관우는 왜 죽었는가? 전사한 영웅이 아니라 버려진 장수였다. 관우는 패배해서 죽지 않았습니다. 배신당해서 죽은 것도 아닙니다. 사실 관우는 이미 오래전에 죽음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형주를 지키다 오나라에 잡혀 처형됐다. 부하의 배신 때문에 패했다. 하지만 그건 결과일 뿐입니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오늘은 기록에 없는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관우는 왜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었을까? 일부. 그는 삼국지 최고의 무장입니다. 무력, 명성, 충성심 모두 최상급이었습니다. 수염을 휘날리며 적진을 가르는 이미지, 적장들도 관우 앞에서는 이름부터 숨겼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관우는 너무 강했고 그 강함을 스스로도 믿어버렸습니다. 강함은 장점을 넘어 판단력을 마비시키는 독이 됩니다. 이 부. 관우의 가장 치명적인 결함, 오만. 관우는 명확한 성격을 가졌습니다. 적에게는 잔혹했고 아군에게는 엄격했으며 자기보다 못하다고 판단한 자를 깔봤습니다. 이 성격은 전장에서는 통했습니다. 하지만 정치의 영역에서는 재앙이었습니다. 관우는 손권을 공개적으로 무시합니다. 오나라 사신을 모욕하고 혼인동맹 제안까지 거절합니다. 이 순간부터 손권은 결심합니다. 관우는 언젠가 반드시 제거해야 할 존재다. 관우는 몰랐습니다. 삼 부. 당시 형주는 요충지였고 관우는 혼자였다. 그곳은 단순한 땅이 아닙니다. 촉, 위, 오 모두가 탐내는 전략적 심장부입니다. 이런 땅을 유비는 관우에게 맡깁니다. 겉으로 보면 신뢰입니다. 하지만 다르게 보면 관우 혼자 모든 부담을 떠안은 구조였습니다. 병력은 충분하지 않았고 지원은 멀었으며 외교적 완충장치도 없었습니다. 관우는 장수였지 정치가가 아니었습니다. 사 부. 결정적 실수, 북진. 관우는 위나라를 치기 위해 북진합니다. 처음엔 성공합니다. 수공, 기습, 명성 효과까지 더해져 조조 진영이 흔들립니다. 이때 관우는 확신합니다. 지금이 기회다. 하지만 이 판단이 관우의 사망 선고였습니다. 북쪽으로 나아간 순간 형주는 텅 비어버립니다. 그리고 이 빈틈을 손권은 놓치지 않습니다. 오 부. 배신이 아니라 설계된 고립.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부하가 배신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배신은 갑작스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고립이 먼저 옵니다. 관우는 이미 아군 내부에서도 미움을 사고 있었고 외부에는 적만 가득했습니다. 오나라는 조용히 아주 치밀하게 형주를 잠식합니다. 관우는 뒤늦게 돌아옵니다. 하지만 이미 길은 끊겼고 성은 떨어졌으며 병사들은 흩어졌습니다. 이때 관우는 깨닫습니다. 아, 나는 혼자였구나. 육 부. 유비는 왜 관우를 구하지 않았는가? 가장 불편한 질문입니다. 유비는 왜 관우를 구하지 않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아니요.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비에게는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촉은 아직 약했고 전면전은 불가능했으며 관우 하나를 위해 모든 판을 엎을 수는 없었습니다. 잔인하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관우는 전략적으로 포기된 말이었습니다. 칠 부. 관우의 죽음은 패배가 아니다. 관우는 싸우다 죽었습니다. 비겁하게 도망치지도 않았고 항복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시대의 흐름에서 밀려났습니다. 무력의 시대에서 정치의 시대로 넘어가는 경계에서 관우는 끝까지 무장이었고 정치는 하지 못했습니다. 팔 부. 관우는 붙잡혀서 죽은 게 아닙니다. 오만, 고립, 정치 실패. 이 세 가지가 겹친 순간 관우는 이미 죽은 장수였습니다. 그가 참수된 날은 그저 마지막 장면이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관우의 죽음은 더 비극적입니다. 그는 패배하지 않았고 배신당한 것도 아니며 끝까지 강했습니다. 하지만 강한 자일수록 먼저 버려지는 시대가 이미 와 있었던 겁니다. 관우가 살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선택, 그날 이 결정만 하지 않았더라면 관우는 반드시 죽어야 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미 포위됐고 배신당했고 선택지가 없었다. 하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관우에게는 딱 한 번 살아남을 수 있는 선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구 부. 관우는 패배 직전까지 이기고 있었다. 형주에서 무너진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직전까지 전쟁은 관우 쪽으로 기울어 있었습니다. 번성 전투, 위나라 명장 우금이 항복하고 조조는 수도 이전까지 고민합니다. 이 시점에서 관우는 삼국지 전체를 통틀어 가장 무서운 장수였습니다. 바로 이때 운명을 가르는 갈림길이 나타납니다. 십 부. 선택지는 세 개였다. 관우에게는 죽음의 길 전에 세 가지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일. 계속 북진한다. 이. 형주로 돌아와 방어를 굳힌다. 삼. 오나라와 관계를 봉합한다. 관우는 첫 번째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를 죽인 선택이었습니다. 십일 부. 관우가 살 수 있었던 유일한 선택. 정답부터 말하겠습니다. 관우가 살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선택은 오나라와의 관계를 끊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즉, 손권을 적으로 돌리지 않는 선택. 그러나 관우는 오나라를 얕봤습니다. 위나라만 치면 된다. 손권은 감히 움직이지 못한다. 하지만 관우가 간과한 게 있습니다. 전쟁은 강한 적보다 옆에 있는 적이 더 위험하다는 사실입니다. 십이 부. 이건 굴복이 아니라 생존이었다. 많은 팬들은 말합니다. 관우 성격의 손권에게 고개 숙일 수 있겠냐? 맞습니다. 그건 관우답지 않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살아남는 선택은 항상 영웅답지 않습니다. 혼인 동맹을 받아들였다면, 사신을 모욕하지 않았다면, 최소한 중립만 유지했다면 손권은 움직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손권은 위나라와 관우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삼 부. 형주를 비운 순간 게임은 끝났다. 관우가 북진한 순간 형주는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술 실수가 아니라 전략 파탄이었습니다. 형주는 지켜야 할 땅이지 비워둘 땅이 아닙니다. 관우는 장수였고 전장을 봤지만 판 전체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관우는 전쟁이 아니라 포위망 안에 들어간 인물이 됩니다. 십사 부. 도망칠 기회는 있었다. 여기서 더 불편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관우는 도망칠 수도 있었습니다. 오나라에 포위되기 전 일부 병력으로 탈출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관우는 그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관우는 살아서 도망친 자신을 스스로 용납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건 전략이 아니라 신념의 문제였습니다. 십오 부. 관우를 죽인 것은 적이 아니다. 그를 죽인 것은 손권도 여몽도 아닙니다. 스스로가 만든 이미지입니다. 무조건 강해야 한다. 고개를 숙이면 끝이다. 명예가 생존보다 중요하다. 이 기준으로 보면 관우는 이미 살아남을 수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십육 부. 결론. 관우는 선택했다. 관우는 몰라서 죽은 게 아닙니다. 속아서 죽은 것도 아닙니다. 알면서도 선택했습니다. 살아남는 길이 아니라 관우답게 죽는 길을. 그래서 관우는 지금까지 영웅으로 남았고 동시에 가장 비극적인 장수가 되었습니다. 만약 그날 단 하나의 선택만 달랐다면 관우는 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의 관우를 기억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관우가 도망쳤다면 삼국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됐을까? 그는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잡혀서 죽은 게 아니라 도망치지 않기로 선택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 만약 그날 관우가 살아남는 선택을 했다면 삼국지는 어떻게 바뀌었을까? 십칠 부. 관우에게는 실제 탈출 루트가 있었다. 관우가 포위된 시점, 아직 모든 길이 막힌 건 아니었습니다. 일부 병력은 남아 있었고 야간 돌파도 가능했으며 형주 전역이 완전히 장악되기 전이었습니다. 즉, 탈출 불가능은 아닙니다. 문제는 기술이 아니라 의지였습니다. 관우는 알고 있었습니다. 도망치면 살 수 있다는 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십팔 부. 관우가 도망치지 않은 진짜 이유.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관우는 의리 때문에 도망치지 않았다. 그러나 관우를 붙잡은 건 의리보다 더 강한 것, 자기 정체성이었습니다. 관우는 이미 도망치는 관우가 아니라 끝까지 싸우다 죽는 자기 자신을 규정해 놓은 인물이었습니다. 살아남는 순간 관우는 관우가 아니게 됩니다. 이건 전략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 자체의 붕괴였습니다. 칠십구 부. 만약 관우가 도망쳤다면 가정해봅시다. 관우가 소수 병력을 이끌고 촉으로 돌아갔다면? 첫 번째 변화는 이것입니다. 촉 내부가 흔들립니다. 왜냐하면 관우는 전사한 영웅이 아니라 형주를 잃고 돌아온 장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장비는 분노했을 것이고 제갈량은 냉정해졌을 것이며 유비는 가장 괴로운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 순간부터 관우는 신화가 아니라 정치의 대상이 됩니다. 이십 부. 유비는 관우를 품었을까? 유비는 도망친 관우를 받아줬을까? 결론부터 말하면 받아줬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비에게 관우는 부하 이전에 정통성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건이 붙습니다. 관우는 더 이상 독자적인 지휘권을 갖지 못합니다. 즉, 살아남았지만 끝난 장수가 됩니다. 이십일 부. 관우가 살아있다면 손권의 입장은 불편해집니다. 왜냐하면 관우 제거라는 카드가 완전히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관우는 여전히 상징이고 촉은 여전히 복수 명분을 갖고 위나라는 이 틈을 노립니다. 즉, 삼국 간 균형은 지금보다 훨씬 불안정해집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관우의 생존은 전쟁을 더 늦추는 변수가 됩니다. 이십이 부. 관우는 다시 칼을 들 수 있었을까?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그럼 관우는 다시 싸울 수 있었을까? 현실적으로 말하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한명성이 타격을 입었고 이 지휘권은 제한됐고 삼 나이는 이미 많았습니다. 살아있는 관우는 더 이상 전장의 주인공이 아니라 과거의 전설이 됩니다. 그리고 관우에게 이 상태는 죽음보다 잔인한 형벌이었을 겁니다. 이십이 부.
그래서 관우는 도망치지 않았다. 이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왜 관우는 도망치지 않았을까? 정답은 이것입니다. 살아남은 자신보다는 죽은 관우가 세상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죽음은 촉에게 명분을 주었고 유비에게 복수의 불을 붙였으며 삼국지 전체의 서사를 바꿨습니다. 이십삼 부 결론. 관우는 가장 냉정한 선택을 했다. 그는 감정적으로 죽은 게 아닙니다. 무모해서 죽은 것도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가치가 어디에서 최대가 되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살아서 사라질 것인가, 죽어서 남을 것인가. 관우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패배한 장수가 아니라 끝까지 관우였던 인물로 그를 기억합니다. 관우가 도망쳤다면 삼국지는 더 현실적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전설은 아니었을 겁니다.